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이번 시즌 토치콘의 영향인지 뉴비 헌터분들이 생방송에 정말 많이 찾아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 앵무새가 되어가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정리해서 이계 초반부 가이드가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액트를 밀고 이계 진행 중에 계신 분들은 한 번씩 시청하시고, 또 친구에게 하나하나 설명해주기 귀찮으신 분들은 뉴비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던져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보죠. 액트가 끝난 이후에는 이곳 이 계에서 단계를 하나씩 올리면서 칠 티어 이 계에 진입해야 하는데요. 어, 일 티어에서는 얼음, 이 티어에서는 화염, 이런 식으로 하나씩 지역이 추가가 됩니다. 어, 이때 한 지역의 진행도를 모두 달성하면 감시자를 잡을 수 있고, 한 티어의 감시자들을 모두 잡으면 다음 티어가 개방됩니다. 이게 바로 이 계의 기초예요. 이렇게 이 계를 진행하다 보면 가끔 beacon이 부족해서 지역에 입장이 안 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마을의 헌터 잭에게서 beacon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beacon 구매도 공짜는 아닌데요. beacon 구매를 위해선 이계의 메아리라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시자를 잡으면 얻는 이 허공의 성도 포인트는 가장 먼저 이계의 메아리 쪽에 투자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극초반에는 이렇게 이계의 메아리, 엠버, 불꽃 가루를 찍으며 진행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이계의 메아리로 부족한 beacon을 수급하고 엠버와 불꽃 가루로 기본적인 제작 재료를 수급해서 기본 템을 만들어야 하죠. 물론 시즌 시작 후 일주일 정도가 지난 상태라면 불꽃 가루는 시세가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결정으로 구매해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어쨌든 처음에는 이 세 개를 찍고 beacon drop을 찍는 게 고인물들의 국룰 세팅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이게 오 티어 정도에 진입하면 뉴비분들은 슬슬 생존의 어려움이 느껴지실 텐데요. 이때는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저항, 생명력, 보호막이에요. 저항은 칠 티어에 진입하기 전에 부식 저항을 포함한 모든 저항 육십을 필수로 맞춰줘야 하고, 생명력과 보호막은 늘릴 수 있는 최대치로 늘려줘야 합니다. 특히 이번 신캐 리벤지 스파이크의 경우 디피에스가 역대급으로 높은 대신 적들과 딱 붙어 싸우는 컨셉이라 생존이 더욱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는 오 티어에 진입할 시점에 이미 생명력과 보호막의 합이 삼천오백이 넘었었습니다. 이런 개념이 부족한 초보분들은 생명력 천오백 정도로 진행하면서 왜 이렇게 잘 죽을까 속상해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초반에는 저항과 생명력 그리고 보호막을 최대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템 옵션을 맞추기 위해서는 아이템 제작을 해야 하는데요. 시즌 시기가 좀 지나 있다면 무조건 적당히 제작되어 있는 아이템을 구매해서 수정하는 게 더 쌉니다. 물론 오 티어는 지나야 최초의 불꽃 결정이 드랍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아예 극초반에는 적당히 제작을 해야 하지만, 불꽃 결정이 한두 개씩 나오는 시점부터는 거래소에서 비슷한 옵션의 아이템을 최대한 넓게 검색해보고 일, 이 개월 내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 이후에 꼭 필요한 저항 옵션 등을 한두 개만 수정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제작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아이템 레벨에 따라 붙을 수 있는 아이템 티어와 소모되는 재료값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칠만 개 전에는 아이템 레벨이 팔십육 미만인 아이템으로 이 티어 정도 옵션이 가득한 아이템을 활용하고 팔 티어에 진입하면 그때 팔십육 레벨 장비를 이용해 일 티어 장비를 제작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시즌 극초반이 아니라면 구매하는 게 훨씬 싸니까 무조건 거래소 검색부터 해보고 제작을 시작하세요. 저는 초반에 정말 열심히 달리기 때문에 제가 필요한 아이템은 당연히 거래소에서 구매할 수가 없는데 어, 그러면 거의 천 결 정도에 제작한 일 티어 장비를 다 쓰고 삼백 결 정도에 판매하게 됩니다. 이게 오히려 선두 그룹이 손해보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늦게 시작하거나 천천히 진행하는 분들이 이런 손해를 굳이 감수할 필요는 없겠죠. 어, 인플레를 이용하는 것, 그게 이 게임을 가장 편안하게 즐기는 방법입니다. 자, 이 계로 돌아와서 종종 초보자분들은 이 계의 수호자인 이 감시자를 어려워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히어로분들이 대체로 보스 전용 특성이 따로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몰라서 어려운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번 시즌 새로 나온 리벤지 스파이크는 이 유유자적 특성을 기민한 추적으로 바꾸면 보스전에서 이렇게 강력한 딜을 보여주게 됩니다. 유유자적 특성은 이런 식으로 매핑을 빠르게 하고 극후반에 보스 말뚝딜이 가능할 때 사용하는 특성이에요. 마찬가지로 칠 티어 만개에 처음 도달해서도 보스용 특성을 활용하시면 크게 도움이 되겠죠. 보통 유튜버들이 가이드를 올릴 때는 이런 설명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은데 인기 빌드만 참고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놓치는 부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특히 제 빌드를 따라 하시는 분들은 꼭 영상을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진행해서 칠만 개까지 잡으셨다면 뉴비 딱지는 떼셨다고 봐도 무방해요. 하지만 재밌는 건 이 칠만 개까지의 구간이 이 게임에서 정말 극초반이라는 겁니다. 칠 다시 일, 칠 다시 이 티어를 지나 이제 팔 티어에 진입하게 되면 몬스터들이 정말 강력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더욱 강해지기 위해 많은 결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결정은 제작 재료이기도 하지만 거래에서 활용되는 기축통화 화폐이기도 합니다. 이 결정을 벌기 위해 여러분은 파밍을 해야 하는데요. 물론 정령을 활용한 여러 파밍들이 있지만 무과금 혹은 소과금 뉴비분들에게 적합한 파밍은 바로 상하차입니다. 다양한 상하차 방법이 있지만 기본적인 이론은 최대한 빠르게 매핑을 하고 보스를 잡아 기초 재화를 모아 파는 것이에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계의 메아리와 엠버, 팔 tier beacon, 그리고 각종 입장권을 모아 파는 것이죠. 어, 제가 추천드리는 허공의 성도는 이런데 이 성도를 찍고 그냥 칠에서 칠 다시 이 티어 단계의 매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량의 팔 tier beacon과 이계의 메아리, 엠버가 쌓이게 되는데요. 이계의 메아리는 현재 구백구십구 개의 사십 결정이나 되고 엠버 또한 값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시즌 일주일 차쯤 진입한 뉴비분들이 결정을 벌기가 쉽습니다. 어, 파밍 속도에 따라 다르지만 칠 티어에서는 시간당 백에서 이백 결 정도가 벌리고 팔 티어 시점에서는 시간당 오백 결 이상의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매 시즌 시즌 컨텐츠에서 꽤 큰 결정 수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시즌 콘텐츠도 꼭 같이 병행하는 걸 추천드려요. 어, 그러다가 재밌는 컨텐츠가 생기면 그때 정령을 과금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계 초반부부터 아득한 팔 티어 진입 직전까지에 대한 간략한 요약 가이드를 진행해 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십 층 클리어를 위해 얼른 파밍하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에서 만나요.